여러분, 신학 공부를 해보면 주제 중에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섭리라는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 온 세계의 역사를 지금도 주관하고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그 신관 중에 이신론이라고 있는데, 이신론은 뭐냐면 하나님은 이 세계를 창조하시고 일체 세상에 살아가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냥 방치한 그런 신관이 있어요. 그건 잘못된 신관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한나의 고백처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고 부하게도 하시고 인간의 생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개인뿐만 아니고 나라의 흥망성쇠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풍전등화 같은 상당한 그 북미회담도 꼬이버리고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이 위기에 처했는데, 그러나 이 풍전등화에 처한 우리나라의 모든 미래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역사 가운데 어거스틴이라는 분은 신의 도성이라는 그 책을 썼는데, 신의 도성의 내용이 뭐냐면 당시 로마가 왜 멸망했느냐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어, 권력과 세상의 쾌락과 어, 가정이 무너지고 여러 가지 부패와 범죄가 증가할 때 하나님은 이 로마가 한때 국교가 됐지만 신앙을 버렸기 때문에 에, 안 믿는 그 이방 쪽에서는 오히려 이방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택했기 때문에 국교가 됐기 때문에 망했다, 이런 잘못된 평가를 하는데, 실제로 어거스틴의 말로 성경적으로 바로 평가를 하는 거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았고 어, 부패와 죄악의 그런 위험수위가 높았기 때문에 결국 그렇게 강성하던 로마도 어, 무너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로마는 세상 나라의 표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성, 그 어거스틴에서는 하나님의 도성의 주제가 뭐냐면 세상 나라는 멸망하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계시록 십팔 장을 읽어보세요. 궁극적으로 세상 나라가 무너지는 장면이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구 장부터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귀중함 알고 있어요? 결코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어, 하나님의 백성이 바벨론에 포로잡혀가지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귀환을 해요. 귀환하는 과정 속에서도 이 에스라는 어, 성, 성전을 짓는 과정 속에 이스라엘의 범죄를 다시 지적하면서 어, 회개를 불러일으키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에스라의 음성이, 예, 우리에게 들려주는 음성입니다. 에스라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민족과 여러분들이 이, 응? 정말 이 소란스럽고 어지러운 이 위기에 처한 이 나라 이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사는 말씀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저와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큰 복을 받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실 이스라엘, 아, 저, 한 달을 통, 아, 저, 저, 여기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첫 번째 음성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에, 에, 뭐냐면 첫 번째, 이들이 왜 제약 때문에, 어, 어떤 제약 때문에 그들이 고통을 당했고 포로로 잡혀갖고 어려움을 당했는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 여러 가지 제약이 있지만 그 제약 중에 한 제약을 지금 어, 에스라는 지적하고 있어요. 다 같이 이 절을 읽어볼까요? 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 장 이 절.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여러분, 특별히 이방, 이방 사람과 결혼을 하는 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어요. 우리가 볼 때 이게 무슨 큰 죄가 되겠냐고 우리가 의아해할 수가 있는데, 어, 하나님은 이 이방 나라와 이방인, 그러니까 자기 딸을 이방인 남자에게 내어주고 자기 아들을 이방 여자에게 결혼시키는 이 결혼 제도를 굉장히 싫어하세요. 여기에 어떤 뜻이 담겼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고린도후서 육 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하리요. 그 너희, 너희는 제 중에 나와서 따로 있어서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이 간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안 믿는 여자하고 결혼했다가요. 그거는 사탄의 영 역사하는 거예요. 그럼 사탄의 영 역사하고 한쪽에는 성령 역사하고 그게 일치가 되겠어요? 부부가 되겠어요? 상식적으로. 그리고 깊은 뜻은 뭐냐면 믿는 자가 어, 안 믿는 자와 결혼, 결혼하고 이런 걸 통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 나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될 사명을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변화시켜야 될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세상에 나가서 변화를 뭐예요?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당해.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 결혼을 하게 되면 그 안 믿는 영에서 어쨌든 안 좋은 쪽에 영향을 받게 돼 있는 거죠.
오늘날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켜야 될 책무를 가지고 있는데 오히려 세상에 여러 가지 잘못된 가치관이 들어와가지고 세상을, 세상에 의해서 지금 정복당하고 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비판하고 있잖아요. 성경은 이야기하잖아요. 이 세상에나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어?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아버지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요.
쫓아내자.
이 세상을 사랑하면 간음했다 그랬다. 심지어 간음했다고 표현을 해요. 꼭 뭐 결혼 이전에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어? 세상 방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스타일로 하면 우리의 모든 삶 자체가 흐트러지게 돼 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 내어줬듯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탄에 내어줘 버렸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로마서 십이 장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뭐예요?
염려하지
염려, 이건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공중의 새를 보라, 백합화를 보라. 우리의 믿음이 돈이 있으면 다 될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 성경은 먼저 뭐예요?
그 나라와 그
먼저 그 나라, 이 우선순위가 안 바뀌면 바뀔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훈련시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이, 이게 우리가 예수 믿으면 이 거룩이라는 뜻이 뭐냐면 세속, 세속과 구별이라는 뜻이 있다.
구별.
구별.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기 때문에 세상을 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세상으로부터 때를, 때를 묻히거나 혹은 영향을 받거나 그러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와이셔츠 깨끗하게 아무리 입어도 하루 동안 밖에 나가면 이렇게 새까맣게 되듯이 우리가 세상을 살, 살아가다 보면 온갖 뭐 여러 가지 영향에 의해서 물이 든다고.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와 이런 예배와 또 말씀으로 여러분의 거룩성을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지켜야 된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어둠과 빛을 함께 할 수가, 하나님은 죄를 그냥 묵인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일지라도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지고 완전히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연단과 아픔을 겪게 하세요. 여러분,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을 통해 주의 윤리를 배운다 그랬다고. 고난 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하였다. 얼마나 우리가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진짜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짜 하나님을 사랑해요. 여러분, 만사제 지나고 목숨 걸고 하나님을 사랑해요? 진짜로? 오늘 이 죄를 지적할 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반응을 그대로 따라해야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멘.
사 절 읽어볼까요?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아, 삼, 죄송합니다. 삼 절, 사 절 읽게요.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육 절 다 읽어볼까요? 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녁 제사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스라엘, 어, 에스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전인적 인격적인 반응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지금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있어요. 들을 때 여러분 반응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두고 두렵고 떠는 자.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는 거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뭐 하나하나 계명, 뭐 안식일, 뭐 이방인과 결혼시키지 말라 이런 계명을 지적하는 것 때, 이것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지옥 보낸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대로 은혜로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건넌 사건이 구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구원받은 백성이 계명을 지키는 것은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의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은 축복과 연관이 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계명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자가 없어요. 그러나 은혜로 십자가의 피로 공로로 구원을 얻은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뭐예요? 지킨다 그랬죠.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은 나의 승리와 축복과 어? 형통과 이게 관련이 되어 있고, 이걸 지키지 않으면 예수 믿는, 믿는 사람일지라도 사정없이 실패를 당하고 쓰라린 고통을 당하고 어? 실패의 쓴잔을 마셔야 돼요. 우리는 내일도 또 하루 시작할 때 실패할 수도 있고 승리할 수도 있고, 어떻게 하면 승리합니까? 말씀을 계속 지켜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잖아요. 부부하고 뭔가 약간 문제가 있으면, 자 보세요. 부부하고 약간 문제가 있으면, 여보 내가 잘못했어. 여보 혹시 내 때문에 상처받은 거 혹시 없어? 나를 좀 용서해달라. 내가 너무 상황이 힘들어가지고 이래 됐는데 당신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 남편도 내가 제대로 부인을 사랑하지 못하고 고생시킨 거 미안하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받는다 했잖아요. 그 말 한마디가 부부 사이에 모든 얽힌 이걸 싹 녹아, 녹여버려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잘못했다 하는 그게 바로 살아나는 길인 줄 믿습니다. 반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라는 이 전인적 회개라는 뜻이 뭐예요? 전에도 내가 공부하면서 이야기 설명했잖아요. 한 사람이 부산을 향해서, 부산이 죄라 그럽시다. 부산을 향해서 가, 계속 걸어가요. 그 회개라는 거는, 아, 내가 이 길로 내려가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 믿고 돌아서서 어디요?
서울로.
의의 길로 서울로 향해서 가는 거예요. 방향을 틀어서 완전히 뭐예요? 완전히 틀어서 가는 거예요. 계명을 안 지키던 것을 이제는 지켜나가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던 사람은 진실을 이야기하고, 어? 뭔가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생활하던 사람은 남을 좀 챙기고 남을 돌아보고 전화도 걸어서 성도들끼리 요새 괜찮느냐 어렵지 않느냐 위로도 좀 하고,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이기적인 그 굴레에서 탈피를 못하는. 제가 목요일날 그 뭡니까 그 경인백석에 가르치는데 신학교에서 전화가 왔어요. 학생이 그 모임이 소그룹이 있는데 어, 교수님 모시고 말씀을 듣고 싶다. 근데 내려가는데 비가 막 그렇게 많이 오더라, 목요일날. 그 끝나고 나서 피곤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그날 내가 서, 이게 딱 문자를 듣는데 기도하는데 그걸 문자를 받았는데 하나님 가라는 음성이 들리더라고. 제가 이게 딱 이게 느낌이 있거든. 하나님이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 모임이 애들이 그 굉장히 그, 어, 그 학생들 가운데 뭔가 하나님 중심으로 해보려고 기도를 하고 막 그냥 요즘 학교 영성이 엉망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끝까지 살아갈, 어, 해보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소수의 모임인데, 근데 그 모임, 모임 속에 무슨 흐트러지는 현상이 생긴 거예요. 뭐 시험에 들었는가. 근데 그날 비가 오니까 뭐 피, 이 핑계 저 핑계 다 빠져버리고 딱 두 명이 남았는데 두 명이 기도실에 있는데 보니까 그것도 무슨 뭐 애들이 무슨 영적으로 무슨 뭐, 뭐 시험에 들었는가 아주 두려워하고 있더라고. 이상하게 가는데 교수님 빨리 오라고. 이상하게 영의 역사에 우리가 기도도 안 되고 이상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고. 그래서 가보니까 애들이 실제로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찬양하면서 말씀을 전하면서 나누는데 쫙 영이 풀어지더라고. 야, 신기한 게 내가 말씀 전하는데 영들이 떠나가고 막 성령의 역사하는 게 막 느끼지는 거야. 근데 그 두 영혼이 소생이 된 거야, 소생이. 그래서 내가 밥을 사주고 오는데, 아, 어떻게 그, 그 두 사람 그렇게, 어? 그 내가 은혜 입히려고, 어? 천안까지 밤에 내려가가지고 가는데도 그렇게 기쁜 거예요. 갔다 오는데. 아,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 거창한 목회보다도 한 영혼을 내가 사랑하느냐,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한 영혼을 사랑하고 한 영혼에 대해서 네가 관심을 갖느냐. 그거 되게 기뻐요. 걔들이 지금 영혼이 소송돼가지고 막 으쌰으쌰 하고 지금 너무 좋아졌다고 문자가 어디 왔는데 기쁘더라고. 여러분, 이, 이 지금 저 뭐야 재앙이 많아서 막 근심하고, 근심으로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이, 하나님이 부끄럽다 뭐 이런 하는데, 여러분 근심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뭔가 돈 때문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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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돈에 대한 근심에 사로잡힌 자가 있고, 또 하나님이 주는 근심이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고린도 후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고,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룬다, 이렇게 되어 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거룩한 근심이죠. 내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나? 내가 진짜 믿음이 있나? 그런 염려를 스스로 해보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진짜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있나라는 그 근심, 그건 거룩한 근심이요, 여러분을 살리는 근심이요, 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근심인 줄 믿습니다. 지금 에스라가 그런 반응을 지금 일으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제대로 반응하는, 여러분 느헤미야가 동시대에 에스라가 느헤미야가 포로로 같이 이렇게 귀환된 사람이잖아요. 느헤미야에도 보면 에스라가 설교를 한다고. 그 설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보세요. 팔 절 한번, 팔 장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느헤미야 팔 장. 팔 장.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아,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 에스라가 지금 설교를 했다고. 하나님의 뜻이 뭔가 설교를 할 때 백성들의 반응이 뭐예요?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다 우는지라. 우는지라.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내가 받은 백성인데 내가 이렇게 살아서 되겠는가? 하나님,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될 내가 잘못된 생각을 품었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 나는 믿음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한 성도가 지금 안 보이는 무슨 사연이 있는지 몰라도 이런 성도가 한 사람 빠지게 되면 제 마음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왜냐하면 목사로서 내가 책임을 다하지 못했는데 그들의 영혼을 제대로 은혜 가운데 인도하지 못하고 그들의 영혼을 소생시키지 못한 내 책임 때문에, 예? 안 믿는 자를 제대로 인도하지, 전도도 제대로 못한 상태에, 어, 어, 교회 오는 성도조차도 제대로 내가 은혜로 관리하지 못했나는 그런, 그런 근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의 말씀, 말씀 앞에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벌벌벌 떨고 근심하는 자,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여러분 마음속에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그냥 일주일 왔다가 예배 한번 드리고 그냥, 그냥 예배 드렸으니까 일주일 아무 때나 살고 또 일주일 와서 그냥 그 예배 드리고 그냥 반복되는 그런 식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철저하게 절제하고 내면이 변화되는, 실제로 여러분 마음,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있는 그런 살아있는 신앙으로 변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겉모습만 있는 그런 신앙인들을 얼마나 싫어하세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보세요. 회칠한 무덤 같다 그랬잖아요. 사람 보기에는 옳게 보이나 속에는 죽은 뼈들과 더러운 것들이 가득 차다 그랬다. 하나님은 속마음을 보시는 분이에요. 진정으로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뭐냐면 하나님이 마지막 주는 메시지가 뭐냐면 십오 절 읽어볼까요? 십오 절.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통해 역사하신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우리 구 장 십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남은 자는 그루터기와 같아요. 그루터기가 있으면 거기에는 아무리 그래도 소생될 가능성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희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그 구약성경에 남아 어, 남은 자의 이, 이 굉장히 신학적인 그 남은 자의 깊은 뜻이 있는 게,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해서 아무리 세상이 부패하고 아무리 어? 그 죄악이 범람하고 우상이 많, 어? 많이 범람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 남은 자를 둔다는 거예요. 남겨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기도할 때 그랬잖아요. 나만 남았다 그랬잖아요. 그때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칠천
네 말고도 하나님이 뭐예요?
바알에게 무릎 꿇죠.
무릎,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남겨뒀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신앙을 어, 끝까지 지키는 자, 변절하지 않는 자, 그게 남은 자인데 오늘 그 에스라가 말하기 남아있는 우리조차도 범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국을 세울 때 다윗을 연단시켰잖아요. 그게 누구를 붙여줬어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원통한 자를 붙여줬잖아요. 그 사람들이 남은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사람들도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에스라가 남아있는 우리조차 범죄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을 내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는데, 여기 있는 소수의 정회원들이 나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은혜목장교회 남은 자라고 나는 생각했다고.
하나님께서 이 그루터기를 통해서 이 교회를 부흥시킬 줄 믿습니다.
아멘.
근데 이 남아있는 이 백성조차도 범죄하게 되면 이, 이 교회가 무슨, 무슨 불씨를 가지고 소생될 수가 있겠어요? 빈자리도 채우지 못한 가운데 우리조차 흔들거리고 우리조차 방황하면 도대체 이 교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탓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나, 내가 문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과 뜻이 결단코 끝난 게 아니에요. 연단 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은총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회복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바벨론에 포로로 잡히게 했고 왜 돌아오게 하셨어요? 돌아오게 해가지고 에스라를 통해서 또 말씀을 주세요. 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축복 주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스바냐 삼 장 십일 절 한번 보세요. 그 남아있는 자의 사상이 나와 있다고. 스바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구약성경 천삼백팔 페이지. 천삼백팔 페이지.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몇 장? 몇 장?
십일 절, 십이 절. 스바냐 삼 장 천삼백구 페이지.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남은 자를 하나님께서 보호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 그동안 해보니까 뭐 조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게 천국이에요.
아멘.
아니, 내 마음 가운데 근심이 없어지는데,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하는데 뭐 그건 끝 아니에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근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럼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리.
여러분 죄를 회개하시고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너희 네가 믿음을 돌이킨 후에 형제들을 굳게 하라 이런 표현이 있거든. 우리가 영적으로 바로 설 때 쓰러지고 비틀어지는 사람을 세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일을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경각심을 가지고 지금 이 교회가 앞으로 하나님 큰 일을 하고 있는 하려는 그 목적이 있는데 비틀거리서는 안 돼요. 더 기도하시고 더 성전 중심으로 예배 빠지지 마시고 열심히 내시고 어, 끝까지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